장관님, <clears throat> 질의 답변이 좀 불분명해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예. 예.
서울구치소가 사실상 진실을 은폐했고 정문 출입 기록을 제출하지 않고 한 부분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이 잘했다 이렇게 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제가 특정 자료를 제출하지 않았다고 잘했다고 말한 사실은 없습니다.
구치소에. 자, 그걸 지금 질문한 거고요.
예, 예.
법무부 장관은 그런 얘기 한 적이 없다는 거죠.
저는 정문 출입 자료가 지금 말씀하시는 게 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알았어요. 그러면 장관님이 안 하셨으면 다른 법무부의 간부가 그런 발언을 한 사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제가 알지 못합니다.
그건 조사해 주세요. 네.
그게 조사 사유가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누가 그렇게 했다면 그건 누가 했는지 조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오전에 법무부 장관께서 확인을 안 해주셔가지고 확인만 잠깐 하겠습니다.
예. 예.
교정본부장 잠깐 마이크 나와주세요. 네, 신용해 교정본부장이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전국에 있는 구치소, 교도소 관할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민주당뿐만 아니라 국민의힘이 서울구치소 현장 검증 다녀온 건 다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자료 제출 요구한 것이 굉장히 부실을 했다. 그리고 또 제가 오전에 거의 사기에 가까웠다 이렇게까지 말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잘 대응했다 이렇게 격려한 사람이 교정본부장입니까?
잘 대응했다 이런 거는 아니었습니다. 현황 보고를, 예?
뭐였습니까? 뭐였습니까?
전체적으로 경과 보고를 받았고 전체적으로 서울구치소에 준비하느라 수고했다. 잘 끝났으니까 그렇게 격려한 사실은 있습니다.
그럼 꾸짖지는 않고 격려한 게 맞네요.
꾸짖을 이유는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지금 허위 보고했다고 지금 의원들이 지금 문제제기가 심하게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이세요?
그 의원님들 조금 오해가 있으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오해가 있어요?
서울구치소에서 자료 협조를 다 못해드린 거는 여러 가지 관련 규정, 헌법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파악해서 저희, 네네.
본부장님, 법원에 제출하는 자료가 따로 있고 국회에 제출하는 자료가 따로 있습니까?
네.
똑같이 요구했는데?
똑같이 요구했지만 법원에는 아무래도 좀 전반적으로 법원에서는 그게 좀 공개가 될, 유출이 될 우려가 조금 덜한 편이고,
그래서 유출이 안 됐습니까? 공개가 안 됐습니까?
공개가,
교정본부장님, 지금 그걸 답변이라고 하고 있어요?
네네.
법원에 제출하는 것은 공개가 안 될 거니까 제출하고 국회는 공개될 것 같으니까 제출 안 하고 그게 기준입니까?
아니, 꼭 그런 내용은 아니고요.
그게 지금 답변하신 것이 어떤 법조항이에요?
지금
답변하세요.
저희들이 법조항을
어떤 법조항이에요? 법원에는 제출해도 되고 국회에는 제출하면 안 된다는 것이 어느 법조항을 적용한 거예요?
제가 잘 기억은 못하겠습니다만 민사소송법 관련 규정하고
민사소송법 관련 규정 몇 조 몇 항입니까?
304, 제가 지금 규정을 지금 잘 민사소송법 제294조하고 344조로 알고 있습니다.
읽어보세요.
제가 이게 완전히 다 준비를 안, 조항만 지금 해놔가지고요. 읽어드리겠습니다. 민사소송법 제294조 조사의 촉탁. 법원은 공공기관, 학교, 그 밖의 단체, 개인 또는 외국의 공공기관에게 그 업무에 속하는 사항에 관하여 필요한 조사 또는 보관 중인 문서의 등본, 사본의 송부를 촉탁할 수 있다. 제344조 문서의 제출 의무 제1항.
자, 알았어요.
예예.
자, 법원에 제출할 때는 이렇게 제출하게 돼 있어요.
네.
국회에서도 국회법과 국회증감법에 의해서 의결한 자료는 모든 행정기관 다 제출을 하게 될 의무로 돼 있어요. 왜 안 했습니까?
네, 잘하고 있습니다.
법원에는 그 조항대로 했고, 근데 국회법은 법원법하고 달라요?
물론 그 법률 조항도 제가
여보세요? 대한민국의 모든 법은 그 법을 지키라고 있는 거예요. 법원에서 요구하는 자료는 제출해야 되는 법이고, 국회와 국회 증감법에서 의결로서 제출해야 될 의무가 있는 것을 안 지켜도 되는 거예요?
아닙니다.
왜 그래요?
근데 그 해석에 있어서 좀 차이가 있고 국회를 존중하고 당연히
뭘 해석이에요? 국회법과 증언감정법에 해석할 요지가 뭐가 있습니까?
헌법을 좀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료 제출 안 했을 때는 처벌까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왜 제출 안 하는 거예요?
헌법, 예, 제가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격려성 발언하고 법 어긴 거에 대해서 잘했다고 교정본부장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잘했다고 한 적은 없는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 국민의힘 의원들이 듣기에도 이거 민망한 거예요. 법원에서 요구하는 것은 그 법에 따라서 제출했습니다. 국회는 공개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출 안 했습니다.
그렇게 들렸으면 사과드리겠습니다.
이게 말이에요? 뭐예요 이게?
죄송합니다. 다만 그 공공기관이 예, 정식으로 사과드립니다.
정식으로 사과하세요.
다만
자, 사과를 했어요.
네,
사과를 한다는 것은 잘못된 거기 때문에 사과를 했고, 그럼 잘못된 걸 고쳐야죠. 제대로 된 거 제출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사과를 왜 제출 안 할 거면 사과를 왜 합니까?
기존 오해가 있었다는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자, 오해는 이제 됐어요. 법적 용어를 달리했구만요. 자, 오해는 이제 하지 않을 테니까 제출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최대한 노력해서
최대한 노력이 아니라 의무조항이라니까요. 안 하면 처벌받는다니까요.
그 부분에 대한 해석을 제가 조금 다르게 좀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전체적으로 해석을 해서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4조 공무상 비밀에 관한 증언, 서류 등의 제출. 국회로부터 공무원 또는 공무원이었던 사람이 증언의 요구를 받거나 국가기관이 서류 등의 제출을 요구받았을 경우에 증언할 사실이나 제출할 서류 등의 내용이 직무상 비밀에 속한다는 이유로 증언이나 서류 등의 제출을 거부할 수 없다. 알았어요? 자, 2항. 국회가 제1항의 단서의 소명을 수락하지 아니할 경우에는 본회의 의결로 폐회 중에는 해당 위원회 의결로 국회가 요구한 증언 또는 서류 등의 제출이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해친다는 취지의 국무총리의 성명을 요구할 수 있다. 이렇게까지 돼 있어요. 3항 국무총리가 제2항의 성명 요구를 받은 날부터 7일 이내에 그 성명을 발표하지 아니하는 경우에는 증언이나 서류 등의 제출을 거부할 수 없다. 이렇게까지 돼 있어요. 다. 2조 국회에서의 안건심의 또는 국정감사나 국정조사와 관련하여 보고와 서류 및 해당 기관이 보유한 사진, 영상물 이하 서류 등이라고 한다. 의 제출을 요구받거나 증인 참고인으로서 출석이나 감정의 요구를 받은 때에는 이 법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른 법률에도 불구하고 누구든지 이에 따라야 한다. 자, 알겠습니다. 교정본부장님, 정식으로 사과까지 했고 시정조치하세요.
네.
그리고 잘못된 걸 인정했기 때문에 법원에 제출한 그 서류 그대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들어가세요.
위원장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들어가세요. 법무부 장관님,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예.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한 말씀 하세요.
위원님 말씀대로 상임위에서 의결로 요구한 각종 자료를 적극적으로 제출해야 한다는 데 대해서는 저희들도 다 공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제출한 내용이 좀 미흡하셨다는 부분에 대해, 미흡하게 느끼셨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유감으로 생각하고 향후 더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다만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에 관한 법률 규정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규정 외에도 헌법적인 고려, 그러니까 헌법에 있는 권력 분립과 관련된 조항이라든지 기본권과 관련된 각종 조항이라든지 그 외에 또 다른 공공기관의 정보 공개에 관한 법률이라든지 기본 개인정보보호법에 관한 규정 이런 부분들도 종합해서 제출 여부를 결정할 수밖에 없다는 점도 위원장님께서 좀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른 분들 조용히 하시고요. 장관님, 장관님, 그러면 지금 장관님 발언은 지금 국회 증감법, 국회법 이런 것이 위헌이란 얘기입니까?
예, 예.
위헌 아니죠.
위헌이라기보다는 뭐 그 내용대로 다 따라서 하기가 어려운 부분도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장관님, 법은 준수하라고 돼 있고요. 법에는 처벌 조항이 따르는 법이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읽어드렸잖아요. 다른 법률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이행해야 된다라고, 다른 법률에도 불구하고는 다른 법률이 충돌한 내용이 혹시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다른 법률에도 불구하고 제출해야 된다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러면 다른 법률을 교정본부장도 얘기했고 지금 장관도 얘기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법률에도 불구하고 제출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헌법을 운운하시는 것은 그럼 이 법이 헌법에 위반되는 거냐? 제가 당연히 이렇게 물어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건 또 아니라면서요.
헌법에
그러면 지켜야 되는 거예요. 자, 법원 행정처장님,
내재적 한계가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
판사 출신이니까 제가 그러면 추가로 물어보겠습니다. 다른 법률에도 불구하고 제출해야 된다는 것은 다른 법률이 이러저런 게 있겠죠. 다른 법률에도 불구하고는 이 법이 우선된다 이런 원칙 아닙니까? 법률적으로?
문헌적으로는 그렇게 보이긴 합니다.
네, 그렇죠. 법무장관님, 대법관님 얘기를 잘 들으세요. 참고하세요. 제 말이 맞다잖아요.